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 11절의 말씀입니다. 네, 마태복음 2장 11절의 말씀 우리 모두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네, 여러분 사순절의 여정 중에 첫 주의 마지막 토요일에 오신 여러분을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나눌 텐데요. 제가 지금부터 딱 10년 전에 저에게 하나밖에 없는 동생과 함께 유럽에 여행을 갔던 적이 있습니다. 많은 곳들을 갔지만 저와 제 동생이 당시에 신학생이었기 때문에 특별히 가는 곳마다 기독교 유적지나 성당 같은 곳들을 꼭 방문해 보려고 했습니다. 여러 곳들이 머리에 많이 남아있지만 그 중에서 특별히 저한테 압도됐던 경험을 줬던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독일의 쾰른 성당이라는 곳인데, 그 건축 양식과 또 위대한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또 지나왔던 그 복음의 역사를 바라볼 때 압도되는 그 경험은 차마 여러분께 말로 다 설명드릴 수가 없어서 아쉬울 정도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쾰른 성당을 왜 말씀드리냐면, 사실 그 성당의 모습과 모양은 제 머릿속에서 점점 흐려지지만 거기서 들었던 한 이야기가 아직도 제 머릿속에 또렷하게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 아름답고 웅장한 성전에 바로 동방박사의 유골이 보관되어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등장하는 동방박사들이 어떤 것을 하나님께 드렸길래 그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그들은 기억되어야 하고 우리에게 기념되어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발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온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큰 사건이 예수님의 탄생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몇천 년 전부터 예언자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하기도 했지만, 특별히 예수님이 탄생하실 당시의 성경의 기록을 보면 우주의 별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말하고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통해서 예수님이 단순히 이 땅에 태어나신 어떤 한 인간이 아니라 온 우주가 기대하고 고대하던 구원자이자 메시아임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별을 관측하던 먼 동방에 있던 박사들이 그 별의 사인을 발견하고 예수님을 쫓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의 별을 보면서 어느 순간 등장했던 그 별을 쫓아서 먼 길을 쫓아오는 그 동방박사들의 여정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많은 학자들과 또 기록들을 보면 이들이 어디서 왔는지를 추측하고 이야기합니다. 멀리는 신라 사람이었다라는 가설도 있고요. 그런데 많은 정론에 따르면 바벨론이나 페르시아 혹은 멀리 있어봤자 인도 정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이 있더라고요. 아무튼 어떤 나라였든 간에 그들이 걸어온 길은 짧지는 않았습니다. 사막을 건너고요, 강 건너고요. 또 그들이 몇 날 며칠 그 별을 쫓아서 그저 예수님을 만나야겠다라는 열정을 가지고 예수님을 쫓았던 겁니다. 그 동쪽에 있었던 천문학자였던 그 박사들은 별을 쫓아서 예수님을 쫓아오는데 그 마음의 중심에는 예수님을 만나야겠다라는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사순절의 여정인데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오고 계십니까? 별을 쫓아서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쫓아갔던 것처럼 채 별이 지기 전에 아침에 일어나셔서 이렇게 새벽에 말씀을 들으러 나오신 여러분께서, 예배를 드리러 나오신 여러분께서 그 동방박사가 마주했던 예수님을 이 시간 마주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호기심으로 온 것이 아니라 그 왕을 만나서 온 우주가 기념하고 말하고 사인을 보내고 있는 그 왕을 역사적으로 만나고 그 예수님을 기념하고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그곳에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순절의 기간을 40명의 드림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묵상할지 이어나가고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동방박사가 예수님께 드렸던 세 가지 보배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드려야 할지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알다시피 이 동방박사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가 의미하는 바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위해서 쓰여진 책인데요. 유대인들은 이 세 가지를 예수님께 드리는 이 장면을 통해서 세 가지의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고대 근동 서남아시아 지역에서 황금을 드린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돌잔치 때 황금 가락지를 주고 또 단순히 그저 태어났다고 축하금을 주는 정도의 상징이 아닙니다. 이 황금을 드렸다는 것은 당시의 왕으로서의 권위를 인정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단순히 이 땅에 오신 것이 한 아기의 탄생이 아니라 이 온 우주의 인간적인 또 인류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것이 황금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유향을 드렸다는 것은요, 당시에 성전이나 제사를 드릴 때 꼭 함께 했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유향입니다. 우리로 따지면 향료이고 또 어떤 향을 내는 어떤 제품인데요. 이것이 왜 드려졌냐면 당시에 제사는 소를 태워드리고 양을 태워드리니까 많은 탄내가 성전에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좀 중화하기 위해서 그 성전에서 드려지는 고급 향료였던 게 바로 유향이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이 태어난 아기 예수님은 단순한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을 동방박사가 드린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몰약이 상징하는 바는요, 몰약은 당시에 병이 어떤 상처가 났거나 아니면 시체의 처리를 할 때 사용되던 약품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왕으로 군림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 고난받으시고 또 그것을 죽음까지 경험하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이시라는 동방박사들의 상징적인 드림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 가지 보배를 통해서 무엇을 오늘날 드려야 되는지를 묵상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여러분, 내 삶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왕으로 계십니까? 왕으로 계신다는 것은 나의 가장 귀한 것조차도 당신의 소유라는 것, 그 귀한 황금조차도 예수님이 주인이시라는 것을 인정하고 내어드렸던 그 동방박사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삶에 있는지 돌아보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여러분, 두 번째로 유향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단순히 이 땅에 오신 한 위인이나 그저 왕으로, 한 시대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온 우주와 온 시대를 주관하시는 왕으로 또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이 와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을 단순하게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한 인간의 위인이 걸어갔던 그 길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경험하셨는지, 어떤 일을 겪으셨는지, 어떤 마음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는지를 만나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몰약인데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동방 박사들이 그 상처를 위해서 예수님이 앞으로 겪게 될 상처와 고난과 또 죽음을 위해서 그 몰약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단순히 은혜를 받고 구원을 받은 것이 단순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구원은요, 간단한 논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믿음만 가지면 됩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실수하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쉽게 얻어졌다고 착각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2000년 전에 오셔서 몸의 상처만 있으셨겠습니까? 믿는 이들의 배신, 사랑하는 이들의 배신, 수제자의 외면. 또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다르지 않지 않습니까? 중요한 순간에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왕을 내 마음에 품고 있고, 중요한 순간에 예수님은 그저 역사의 한 인물로 치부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예수님의 고난이 깊이 다가오는 사순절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겪으셨던 이 세 가지 일들, 왕으로서, 하나님으로서, 또 고난받는 이로서 이 땅에 오셨던 그 사실이 와닿으시는 구원의 여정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동방박사들이 별을 쫓아 나왔던 것처럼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그러한 마음으로 쫓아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또 그곳에서 만나주실 예수님을 기대합니다. 이들은 단순한 선물을 드린 것이 아니라 상징을 드렸습니다. 또 그 마음을 담아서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고난받는 왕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했던 그 사실이 오늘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와닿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우리가 40일 동안 드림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무엇을 드릴까도 상징하지만 그것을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드림, 꿈을 주실까라는 묵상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동방박사를 통해서 묵상했는데요. 동방박사가 드린 세 가지 예물을 통해서 우리도 오늘날의 영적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꺼이 그것을 내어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꿈을 다시 꾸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온 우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나에게 귀한 것을 아끼고 있었던 나의 모습, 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이 나에게 와닿지 않았었던 내 모습을 이 시간 돌아봅니다. 오늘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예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가 기꺼이 우리의 모든 귀한 것을 예수님께 결단할 때에 받으시고 사용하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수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양한 기도 제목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또 개인적으로 40일을 결단하는 이도 있습니다. 단순히 이것이 어떠한 종교의 시기와 그저 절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 깊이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마음 깊이 예수님과 대화하고 만나고 마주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40일의 여정 끝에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쟁취하게 하시고 성취하게 하셔서 이 땅의 승리의 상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임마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시간 각자 가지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특별히 내 마음에 있는 황금과 내 마음에 있는 유향과 몰약을 예수 그리스도께 올려드리는 드림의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